어, 저는 이제 두 분을 보면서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아, 진짜 미래가 너무 두렵다.
아.
저분들이 또 필드에 들어오시면 어떡하나.
쟤네랑 경쟁 안 해서 다행이다.
아, 가면 갈수록 어떻게 더 어려워지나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두 분이었고요. 제가 선택한 딴따라는 제가 선택한 딴따라는 조혜진 씨입니다. You're special. 조혜진 씨입니다. You're special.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유우 어떡해.
어, 한 곡 안에서 음, 다양한 감정과 다양한 표정을 보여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선택한 딴따라는 우리 조혜진 씨입니다. You're special.
열여섯 살, 열일곱 살 딱딱 그 일 년의 시간, 그 일 년만큼 더 잘한 것 같아요. 예, 예. 이건 우열을 가릴 수가 없지만 어, 그렇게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마스터 만장일치 오 대 영으로 조혜진 딴따라 승리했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진짜 유우 안아주고 싶다 진짜. 아.
어, 유우 안아주고 싶어.
아, 그치, 안아주고 싶지.
유우. 너무 잘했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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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왜 이렇게 울어?
괜찮아. 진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진짜 잘했어. 잘했어.
미안해. 왜? 언니가 이겼는데 내가 울어서 많이 기뻐해. 많이 기뻐해줘.
자, 유우, 혜진이 언니가 아니라 딴 사람 붙었으면 다 이겼을 텐데. 유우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아직 무대에 있고 싶습니다. 아직 일본에 가기 싫습니다. 아직 일본에 가기 싫습니다.
가지마!
와, 너무 와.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미치겠다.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와, 저런 말을 어떻게 해요?
우리
너 왜 울어?
아,
왜 가고 싶단 말에 싫단 말에 울어.
아, 진짜.
아, 왜냐면 얘도 캐나다에서 와가지고 캐나다 가기 싫다, 싫었었거든.
연습생 때 저 집에 가기 싫습니다.
아, 양쪽에서 아주 아주 그냥 양쪽에서 울고 난리 났네.
아이고야, 난리가 났네요.
아주 그냥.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왜, 그러니까 우리 영케이 마스터가 봐도 재밌죠?
너무 재밌어요. 미치겠어요, 지금. 와.